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황이 수시로 바뀌고 있습니다. 구 개월째 계속되어 온 우크라이나 동부 바흐무트 전선이 지금 러시아군에 의해 포위 함락되었다고 주장하고 있는 매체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 방송은 바흐무트 전선 관련인데요. 오신트 척페러라고 하는 분의 사월 삼일자 전후로 그의 그 전황도를 살펴보면요. 격렬한 시가전이 계속되었고 우크라이나 부대는 도시에서 스무 번 이상의 러시아 공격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를 격퇴했다고 보고합니다. 그리고 통신 및 공급 라인 등도 안정적으로 현재 유지되고 있고요. 러시아 공격 속도가 점진적이지만 비싼 대가를 지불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지도를 살펴보시면 바흐무트 공방전은 지난달 전황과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저 밀리고 또 밀면서 소모전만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바흐무트를 둘러싼 전투는 러시아에게는 학살 축제로 바뀌고 있다. 이러한 표현을 썼는데요. 바로 미국 마크 밀리 합참 의장의 말입니다. 씨엔엔 보도에 의하면 마크 밀리 합참 의장은 현지 시간 삼월 이십구일 미 의회에서 우크라이나 동부 바흐무트에서 러시아 측 민간 용병인 와그너 그룹 소속 병력이 약 육천 명이 싸우고 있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마크 밀리 합참의장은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과 함께 출석한 미 하원 군사위원회에서 그들은, 네, 러시아입니다. 그들은 지금 주로 바흐무트에서 전투작전을 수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전 전선의 전황은 교착 상태에 있고 바흐무트만 작전을 수행한다. 그런 말이겠죠. 아마도 육천 명 정도의 실제 용병과 이만에서 삼만 명 정도의 신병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들은 즉 러시아군 주력을 말하는데요. 러시아군이 바흐무트에만 전력 투구하고 있다는 그런 설명이겠죠. 우크라이나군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측이 큰 피해는 물론이지만 바흐무트시 전체를 놓고 주로 시가전을 벌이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따라서 바흐무트 지역 외의 전선은 큰 규모의 공격이 별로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흐무트 남부에서는 러시아군이 티 일삼공이 도로를 향해서 진격을 했었지만 도로에 진입하는 데는 실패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 매체 스트라나 유에이는 마치 바흐무트시 전체를 러시아가 함락한 것으로 보도했습니다. 삼 일 와그너 용병이 바흐무트 행정중심지를 점령했다. 이날 밤에 와그너 그룹이 시청에 깃발을 꽂았다는 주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또 영상으로는 정확한 게양 위치를 확인할 수 없지만 우크라이나 주요 언론들이 날이 밝은 뒤에 그곳을 보니 그곳이 시의회 건물이 무너진 곳으로 확인됐다라고 하면서요. 대낮에도 여전히 국기가 철거되지 않은 것으로 미뤄서 적이 점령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전했습니다. 한마디로 시청사를 점령했다는 보도이죠. 와그너 수장 프리고진도 법률상으로 우리가 바흐무트를 점령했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네, 옛날 같으면 시청 접수가 승리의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러시아군이 깃발만 꽂아놓고 철수해 버렸다는 것이죠. 도시 어디서나 러시아군이 도시를 함락했다는 군대의 상징적 시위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여전히 도시의 서부를 장악하고 있다고 하는 주장을 했습니다. 안드리 예르마크 우크라이나 대통령실 실장의 말을 빌리면 와그너의 바흐무트 함락 주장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흐무트는 여전히 우크라이나의 땅이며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승리를 주장하는 가짜 뉴스에 휘말리지 말 것을 당부한다. 또 알렉산드르 시르스키 우크라이나 지상군 사령관도 직접 바흐무트 거리로 나와서 자기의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 사진을 올린 뒤 적은 약해지고 있으며 더 많은 가짜 뉴스를 바흐무트 공략 실패를 은폐하려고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바흐무트 거리에 나선 사령관의 사진이 바흐무트가 건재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 지역을 방어하고 있는 우크라이나군 동부군 측은 외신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디 화장실 위에 러시아 깃발을 올렸나 보다. 이렇게 반문하고요. 그들은 아무 곳에나 걸레를 걸고 도시를 점령했다고 하는데 좋을 대로 생각하게 내버려 둬라. 이렇게 빈정됐습니다. 러시아의 깃발을 걸레로 비유했군요. 스트라나 유엔은 하지만 서방 종군 기자들도 시의회가 위치한 행정중심지를 러시아군이 점령한 뉴스를 전하기 시작했다. 이런 보도를 했고요. 와그너 그룹은 바흐무트 기차역으로 접근하고 있다. 이런 사실도 밝혔습니다. 스트라나 유에이 보도는 수시로 바뀌는 전황을 단정 짓기는 어렵다는 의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에 앞서 앞으로 있을 우크라이나의 반격작전을 언급하면서 러시아군은 아직 떠날 시간이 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그들을 부숴버릴 것이다 라고 독립신문과의 회견에서 밝혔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이 밝힌 대로 우크라이나군의 대반격작전이 예고되어 있는 가운데 여러 오신트들의 정보에 의거하면 우크라이나군은 지금 열여덟 개의 전투여단으로 구성된 삼 개 군단급을 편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각 지역의 작전사령부를 뛰어넘어서 전선을 기동할 수 있는 전략적인 부대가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 동향으로는 미국이 작년 이월 러시아군 침공 이래 우크라이나군 칠천여 명에게 전문적인 군사훈련을 시켰다고 씨엔엔 등이 사월 이일 보도했습니다. 씨엔엔은 또 미국 국방부 패트릭 라이더 대변인 발표를 인용해서 삼월 말까지는 미군의 훈련을 받은 우크라이나 장병이 칠천 명을 넘었으며 최근 며칠 사이에 오클라호마주 포트실 기지에서 패트리엇 방공 미사일 시스템 조작을 배운 예순다섯 명이 지금 귀국했다라고 전했었죠. 라이더 대변인에 의하면 독일에서는 삼월 말까지 우크라이나군 사천여 명이 군사훈련에 참가해서 통합 무기 장비의 사용법을 교육받았다고 밝혔고요. 이들 중에는 미국이 제공하는 브래들리 보병 탱크 그리고 스트라이커 장갑차 등을 넘겨받아서 제이 여단에 편성되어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한 독일 그라펜베르와 호헨펠스 훈련장에서 별도의 통합훈련을 진행하고 있으며 여기에 우크라이나 두 개의 기계화 보병대대 천이백 명이 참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수주 동안 우크라이나군은 실제 독일 레오파르트 투 탱크를 주변 여러 나라에서 넘겨받았습니다. 전선에 배치한 것이죠. 한마디로 러시아는 바흐무트 포위 작전에 이미 실패한 것이죠. 러시아는 돈바스 지역을 사수하는 데 매달리게 될 게 확실하며 또 크름 반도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크라이나 공세에 이 기진맥진한 러시아군이 또 어떤 전술로 졸전을 벌이게 될지 궁금합니다. 이번 있을 춘계 우크라이나 대반격작전은 서방제 전차를 앞세운 대규모 전차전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성공하면 세계 전사의 한 페이지를 크게 장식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오늘은 바흐무트 전선의 건재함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정구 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